95,000km 주행한 SM7 2007년식 차량의 압쇼바 압력이 빠진 상태입니다. 스트러트 로드를 거꾸로 눌러보겠습니다. 한쪽 팔의 힘입니다. 예, 그냥 들어갑니다. 이래서 잔진동을 흡수할 수가 없고 쇼크 압쇼바, 즉 쇼버의 기능을 상실해서 스프링의 힘만으로 주행을 하다 보니까 잔진동과 롤링이 또 출발할 때 스쿼트 현상이 아주 심한 상태입니다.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거꾸로 맨손 바닥으로 눌러보겠습니다. 예, 질소와 가스가 빠져서 전혀 완충 효과를 상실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양 이틀간에 뒤 쇼바, 후륜 쇼바를 교환했습니다. 후륜 쇼바 역시 마찬가지로 95,000km 주행 후에 예, 손으로 눌러보겠습니다. 예, 맨손의 힘으로도 스트러트가 완전히 압축이 됩니다. 그래서 역시 충격 흡수가 할 수 없는 상태고 스프링 힘만으로 예, 롤링과 피칭이 아주 심하게 나타나서 예, 12년 만에 교환을 이틀 만에 교환을 하게 됐습니다. 전륜 하루씩, 오늘 후륜 쇼바 약 이틀간에 걸쳐서 네 바퀴 모두 완료를 했습니다. 2007년의 신차의 승차감을 그대로 회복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쁩니다. 예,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